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실기 4안에 해당되는 메인 컨트롤 릴레이 회로 점검에 대하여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방법은 메인 컨트롤 릴레이 회로 점검을 할 수 있다. 자, 4안에 해당되는 메인 컨트롤 릴레이 회로 점검 내부 회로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부 회로도만 잘 읽어보면, 잘 해석하면은 메인 컨트롤 릴레이 답안 작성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회로도는 그러면은 메인 컨트롤 릴레이가 뭔지 알아야겠죠, 그죠? 자, 보십시오. 인젝터, ECU, 전자제어장치, 연료 펌프, 점화 스위치, 배터리, 시동이죠, 그죠? 즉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시동 장치와 관련된 장치입니다. 아셨죠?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여기 있는 접지, 인젝터, ECU, 배터리, 점화 스위치, 시동, 이를 보면은 시동 장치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알고 우리가 작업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용어부터 먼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라는 것은 배터리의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연결되었음을 의미한다 라 되어 있는데 여기 한번 정의해 놨습니다. 여자는 코일에 전기를 흐를 수 있게 한다. 즉 코일에 이 부분 코일입니다. 코일에 전기가 흐르면 자화되죠. 즉 자화된다는 것은 자석이 발생한다. 그죠? 그런데 여자 안 됐다는 것은 코일에 전류가 흐르지 않아서 여자가 되지 않는다. 즉 전기가 흐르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뭐 색깔을 이렇게 입혀놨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전원을 4번 단자에, 플러스 단자를 6번 단자에, 즉 배터리가 4번과 6번에 전원을 공급했을 경우에 전기가 흐르면 여자, 전기가 흐르지 않으면 여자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일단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는 부분을 보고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자가 됨 1번, 7번. 그죠? 자, 여기 비고 있는 사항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회로도를 이렇게 해놨죠. 보시면은 터미널 배터리입니다. 그죠? 배터리 단자의 터미널을 4번과 6번, 2번과 5번에 전원을 공급하면, 즉, 자, 그러면은 4번의 마이너스 전원, 플러스 전원을 6번의 전원을 공급하면, 즉 1번과 7번이 통전된다. 즉 여자가 된다는 것은 전기가 흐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볼까요? 자, 4번과 6번에 전기가 흐르죠. 그죠? 전기가 흐르면은 앞에서 뭘 했습니까? 이 코일에 전기가 흐르면 자화된댔죠. 그죠? 자화되면은 자석화돼서 좀 뭡니까? 1번과 7번에 있는 부분에 있는 이 스위치가 다 붙겠죠. 즉 4번과 6번의 코일의 전기가 흐름으로써 배터리 전원을 공급함으로써 4번과 6번에 있는 릴레이의 코일에 자화되면서 1번과 7번에 있는 이 스위치가 붙음으로써 1번과 7번에 전기가 흐른다. 그죠? 통전됨으로써 우리가 여자되었다. 전기가 흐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릴레이 회로도에 보면은 여자가 됐다는 것은 1번과 7번이 전기가 흘렀을 때 0옴이 나오면은 정상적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에 여자가 안 되었을 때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4번과 6번, 2번과 5번에 배터리 전원에서 전기를 공급하지 않았을 때 1번과 7번을 재면은 무한대 2번, 5번, 2번, 3번, 2번, 5번, 2번, 3번 재었을 때 약 95옴인 95옴, 4번과 6번을 지었을 때 약 35옴이 나오면은 양호란 얘기입니다. 그죠? 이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이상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죠? 자, 그리고 여기에 L1, L2 놨죠. 즉 4핀 릴레이 2개라고 기재해놨습니다. 즉 번호 이렇게 되죠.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4핀짜리 릴레이가 2개가 결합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 측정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듯이 4번과 6번의 배터리 전원을 공급, 요 배터리죠? 4번과 6번의 배터리 전원을 공급하고 하면은, 그죠? 딸깍 소리 납니다. 그죠? 딸깍 소리 난다는 것은 코일이 자화되어서 스위치가 딱 붙었습니다. 그죠? 스위치가 붙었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4번과 6번의 코일이 여기 자화되어서 영향 붙죠. 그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번과 5번의 배터리 전원을 공급하니까 이 코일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 점선은 이 코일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아시죠? 2번과 5번의 배터리 전원을 연결하면은 이 코일이 자화되면서 1번과 7번에 있는 이 스위치가 붙으면서 1번과 7번에 전기가 흐르니까 즉 여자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여자 되었을 때 1번과 7번에 있는, 그죠? 1번과 7번에 있는 단자에 멀티 테스트기로 측정하실 때 0옴이 나오면은 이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 앞에 설명했듯이 여자가 안 됐다는 것은 4번과 6번, 2번과 5번의 배터리 전원을 배터리에서 전기를 공급하지 않고 재었을 때 무한대 약 95옴, 35옴 나오면은 여기 있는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이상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했죠. 4번과 6번의 배터리 전원을 공급하고 1번과 7번의 멀티 테스트기로 측정합니다. 그죠? 옴의 위치 둡니다. 아시죠? 옴의 위치 두고 측정을 하게 되면은 0옴 나옵니다. 그죠? 한번 볼까요? 자, 1번과 7번에, 그죠? 배터리에 4번과 6번 전원 공급하고 1번과 7번에 멀티 테스트기로 재었을 때 1번과 7번이 여자 됐죠. 여자 됐을 때 0옴이 나오면은 1번 이 메인 컨트롤 릴레이는 이상이 없고 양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여기 보십시오. 그죠? 1번과 7번 쟀을 때 0옴 나오죠. 그러면 양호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2번과 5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2번과 5번이라는 것은 이건 뭐 안됩니다. 그죠? 2번과 5번이라는 것은 보시면은 약 95옴인데 여기 왜 149.4가 나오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메인 컨트롤 릴레이가 잘못되었냐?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즉 시험 치기 전에 시험 심사위원들께서 늘 학생들이 연습하던 장비일지라도 그날 두세 번을 측정해서 그날 온도와 기후에 따라서 측정값을 기재해 놓습니다. 그죠? 그러면 양호하면은 측정 범위를 항상 기재를 하고 난 다음에 시험을 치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날 측정된 값을 갖고 규정 감독위원회 제시한 범위에 들었으면 양호, 그렇지 않으면 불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보겠습니다. 4번과 6번을 재니까 약 35옴인데 40.7 나오죠? 약 35옴이라면은 감독위원이 규정값의 범위를 그날 몇 번, 서너 번, 두세 번 또는 서너 번 측정한 후에 규정값의 범위를 다 기재해 놓습니다. 그 범위에 들어가면은 양호, 그렇지 않으면 불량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 측정 저항값은 기본적으로 판넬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도 그날 다시 한번 감독위원이 측정값을 정답이라고 정답지에다가 모범 답안에 기재를 다 해놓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측정값이 그 안에 들어서 양호, 불량만 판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컨트롤 릴레이 회로 점검, 컨트롤 릴레이의 고장 부분을 점검한 후 기록표에 판정하세요 했죠. 그죠? 자, 이게 뭐 1, 2 맞으면 4점, 1, 2 맞으면 2점, 요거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4점이 될지 6점이 될지 5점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1번 측정과 2번 판정 부분이 모두 다 맞으면 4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번이 맞고 2번이 오답이죠. 그러면 2점을 부여하고, 그런데 1번 사항이 틀리고 2번이 맞으면은 이 판정표는 0점으로 부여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1번을 맞춰야 됩니다. 그죠? 자, 코일이 여자 되었을 때, 여자 되지 않았을 때 모두 양호면은 판정의 양호를 하고, 정비 및 조치사항에서는 정비 및 조치할 사항 없음, 이렇게 하면은 이 판정표 맞습니다. 그리고 코일이 여자 되었을 때는 양호이고 여자 안 되었을 때 재보니까 그 범주를 벗어나서 불량이 나오죠. 그러면 판정은 불량이 되어 있죠. 그러면은 정비 및 조치할 사항에 메인 컨트롤 릴레이 교환 후 재점검 이렇게 하시면은 이 판정표는 정답으로, 판정표의 답은 배점은 4점을 부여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에서 설명한 여자 되었을 때와 여자 되지 않았을 때 기준값은 그날 감독위원께서 시험 치기 전에 두세 번 그 장비를 측정해보고 기준값을 모범 답안에 기록을 해두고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범위에 있다면 양호, 없다면은 불량해서 정비 및 조치사항을 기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